그러면 이번 강의의 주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다르다. 다른 점을 빨리 찾아서 받아들이면 당신도 빨리 변화할 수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들은요, 이 다섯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가나다라마. 가정이 화목하다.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배우는 말이 뭐죠? 엄마, 엄마. 누구나 똑같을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아빠, 이모, 옆집 아줌마 이런 말 하는 사람 없습니다. 엄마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드세요? 가정 환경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화목하게 자란 분들은요, 하, 참 따스하게 다가오고요. 불화 속에 자란 분들은요, 하, 짜증이 밀려옵니다. 말의 기본은 단어인데 이 단어들이 긍정적이고 다양하고 아름다워야 말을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목한 가정 출신들이 말을 잘합니다. 아, 그럼 저는 어땠냐고요? 아유, 우린 정말 화목한 가정이었어요. 화요일하고 목요일만 화목했어요. <laughs> 아, 농담 같은 진실인데 솔직히 말해서 반반이었어요. 엄마는 참 자상하셨어요. 근데 아버님은 좀 이렇게 거리감이 있었죠. 저는 남들이 그러는데 엄마랑 똑 닮았대요. 요 얼굴에다가 파마 머리를 뒤집어 씌워놓으면 그게 우리 엄마예요, 엄마. <laughs> 이 유머 감각도 우리 엄마한테 물려받았어요. 아, 나를 낳자마자 우리 엄마는 어이구 우리 아들 너무 잘생겼네 호호호호 이럴 정도로 유머 감각이 풍부하신 분이셨어요. 예. 아버지와는 대화가 별로 없었어요. 아, 뭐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나눈 게 한 이십 년 전? 아, 이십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예. 그래서 이 엄마 그러면 가슴이 찡한데 뭐 아버지 그러면 별 할 말이 없어요. 자녀를 말 잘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으세요? 그러면 가정이 화목해야 됩니다. 이게, 이게 정답이에요. 아, 그러나 어디나 예외가 있습니다. 그 몇몇 개그맨들은요, 가정이 참 우울했는데도 말을 잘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우, 이 지긋지긋한 집에서 내가 독립하려면 남을 웃겨서라 내가 돈을 벌어야 돼. 뭐 그런 게 작용할 수도 있죠. 그래서 노력하면 뭐 말을 잘하게 되기도 합니다. 어, 돈이란 내가 일을 해서 버는 게 아니라 남을 얼마나 즐겁게 하느냐에 따라 받는 보상이라는 걸 그는 빨리 깨달은 거죠.
아니면 이 가정에서는 불화를 겪었지만 주변에 딱 한 사람이라도 자기를 사랑해주고 자기 말을 들어주고 자기와 말이 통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말은 사랑으로 배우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 사랑이 아닌 자신의 피나는 노력으로 말하는 사람들은요, 말이 그 어딘가 좀 공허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말 속에 그 가시가 좀 박혀 있어요. 저랑 친한 어떤 그 개그맨이 있거든요. 말 참 잘합니다. 그런데 가정사로 인해 조금 좀 삐뚤어져 있어서 그가 하는 개그는 좀 독해요. 아, 신작가 형, 형은 맨날 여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네. 허허허허. 여자들한테 왜 작가 작가 나 작가야 우리 작가 이러면서 꼬시는 거지. 호호호호. 옆에 있는 그 여자는 누구야? 그럼 저는 화를 꼭 참고 이렇게 말합니다. 음, 인사해라. 내 마누라다. <laughs> 자, 두 번째, 나, 나를 사랑한다. 너 왜 그렇게 말을 못하니? 음, 나 뭘 못타. 그래서 이렇게 자전거 타잖아. 허허허허. 이렇게 당당함이 있는 사람들은요, 자신감이 넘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신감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잘 먹는다고 되나요? 이게 자신감? 뭐 이런 옛날 조크로 자신감을 키울 수는 없잖아요. 뭐 옛날에 이런 씨에프 기억나세요? 아이들은 성적이 오르면 목소리가 커집니다. 아, 여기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목소리를 크게 하면 어? 성적이 오르겠네요. 자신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목소리가 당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위해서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십시오. 말을 더듬고 키가 작았던 그런 소년이 있었어요. 그는 사람들의 놀림감이 됐죠. 그가 튜나 샌드위치를 주문하면 항상 두 개를 줬습니다. 왜냐하면 tuna sandwich please. <laughs> 아이들은 이런 말더듬이를 놀렸죠. 이런 그에게 어머니는요, 말을 더듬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그건 네가 너무 똑똑하기 때문이란다. 머리는 빨리 돌아가는데 혀가 따라갈 수가 없어서 그런 거란다. 아, 내 머리가 너, 너, 너무 빨라서 혀가 따라가지를 뭐, 뭐, 못하는구나. 음, 그럼 다른 애들은 음, 머리가 늦게 돌아가서 말을 안 더듬는구나. 하하하하. 똑똑한 내 머리. 자신의 똑똑한 머리를 사랑하게 된 그는 말 더듬는 걸 자연스러운 일로 받아들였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말을 안 더듬게 됐어요. 나중에 그는 지이, 제너럴 일렉트릭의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잭 웰치입니다.
다, 다방면에 관심이 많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일입니다. 아, 박지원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셨는데요. 칠판에다가 화전 이런 단어를 써놓으셨어요. 얘들아, 이 화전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아니? 그랬더니 아이들이요. 예, 저 전화 거꾸로 한 거예요. 어, 무슨 꽃 이름인가? 아무도 대답을 못했어요. 그때 제가 손을 들었죠. 선생님, 어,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음, 지금도 이렇게 귀여운데 그때는 얼마나 귀여웠을까 상상 좀 해보세요. <laughs> 산에 불을 내서 농사를 짓는 거, 그걸 화전이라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을 화전민이라고 그러고요. 어떻게 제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를 알았을까요? 당시 저는요, 이거 우리 엄마도 비밀인데 몰래 만화방에 자주 갔어요. 옛날에는 만화방 들어갈 때 입장료만 내면 얼마든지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때 경인이라는 작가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경인이라는 분이 그렸던 만화에서 그 화전이라는 단어를 배웠죠. 그 화전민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어, 말을 잘하려면 이렇게 많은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뭐 다양한 입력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뭐 책, 인터넷, 강의, 수업, 뭐 이런 인강, 뭐 뭐가 됐든 오감을 통해서 입력을 해야만 머리에 무수히 많은 지식과 방대한 상식 그리고 지혜가 쌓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버무려서 논리에 맞는 말을 할 때, 야, 정말 잘한다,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입력을 위해서 관심이 우선된다는 건 아시죠? 관심, 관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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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즐겁다. 말 잘하는 사람들의 대명사, 대표주자, 국가대표, 바로 개그맨들이죠. 음, 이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웃음을 만들어냅니다. 제가 우리나라 최초의 스탠드업 코미디 프로그램 폭소클럽의 작가인 거 아세요? 음, 모르셨구나. 음, 이것도 입력해 놓으세요. 그 당시 저는 코미디 프로그램을 참 많이 했었는데 넘어지고 자빠지고 맨날 똑같은 코미디만 하다 보니까 싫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 하나 달랑 들고 혼자 말로 웃길 수 있는 코미디를 해보자. 이제 그게 바로 폭소클럽이에요. 당시 그 조연출 아버님이 돌아가셨던 일이 있는데요. 출연진과 스태프들이 그 상가집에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좀 시끄럽게 떠들게 됐어요. 그랬더니 어떤 개그맨이, 야, 왜 이렇게 떠들어? 여기가 뭐 상가집이지 무슨 세운상가냐?
이 정도로 개그맨들은 어느 상황에서든 웃음을 유발합니다. 말은 감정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당연히 기분이 좋으면 어, 말이 잘 나옵니다. 어, 기분이 우울하면요, 말도 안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 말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당연하잖아요. 항상 기분 좋게 사시면 기분 좋은 말이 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아유, 인생 뭐 있어요? 즐기세요. 그런데 말 못하는 사람들은요, 이걸 못해요. 왜? 실수할까 봐. Mistake, 실수. 어우, 실수하면 어떡해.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하는 거야. 그래서 조용하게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실수도 즐기세요. 실수를 잘 처리하면요, 멋진 한마디가 됩니다. 아유, 저, 저, 죄송합니다. 명함이 저 떨어졌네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어휴, 저 명함이 없는데 저 주민등록증이라도 드릴까요? 거기 이름하고 주소하고 다 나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아요. 마, 마지막 한마디가 끝내준다. 예전에 케이비에스 풀하우스에 제가 게스트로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아마 제가 이 옷을 입고 나갔던 것 같은데요. 이경규 씨가 이렇게 물어봤죠. 아, 천만 관객 영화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때 제가, 아, 예, 영화 제목이 모두 세 글자입니다. 해운대, 실미도, 변호사, 도둑놈, 아, 아, 도둑들이구나, 도둑들. 어쨌든 세 글자잖아요. 그랬더니, 아니, 그럼 겨울왕국은 네 글자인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죠. 그 겨울왕국의 영어 제목이 뭔지 아세요? 프로즌, 프로즌 세 글자입니다. <laughs> 웃음이 빵 터지고 이 장면은 고스란히 방송을 탔습니다. 이처럼 마지막 한마디가 끝내줘야 됩니다. 천만 관객 영화의 공통점은 하나 더 있습니다. 영화관을 나오는 관객들에게 꽂히는 대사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터미네이터의 명대사 기억나시죠? I'll be back. <laughs> 만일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그 용기는 백 배, 천 배 큰 용기로 배가 되어 나타날 것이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는 국민이다. 한두 명 죽인다고 해방은 오지 않겠지요. 그래도 알려줘야지요. 우리가 계속 싸우고 있다는 걸. 암살의 대사인데요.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이, 삼천불, 우리 잊으면 안 돼. 말 잘하는 사람은요, 가슴에 꽂히는 명대사가 있습니다. 그 대사는 핵심을 찌르며 간단 명료합니다. 시나 노래처럼 가슴에 메아리 칩니다. 이런 끝내주는 말을 당신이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죽이는 한마디, 끝내주는 한마디를 위해 함께 노력해 봅시다. 말로 세상의 중심이 되라. 토킹! 또 봐요.
빵.